종교적인 분이랑 스피드핵으로 가는 분이랑 핵 파는 사람이랑 고용상인 때리고 있는 사람. 네? 왜죠? 자, 다시 돌아온 일랜시아. 일랜시아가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임인데요. 구독자가 얼마 없는 제 채널에서 항상 꾸준히 조회수가 나오는 든든한 국밥과 같은 영상이 일랜시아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영상의 반응이 좋았던 것도 있고 이전에 재방문을 약속드렸던 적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일랜시아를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안 둘러볼 수가 없죠. 오늘의 캐시 아이템, 아이템이 없습니다. 지식인의 일랜 심심해서 하려고 하는데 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거 한번 봐보죠. 일랜 심심해서 하려고 하는데 디코는 없겠죠. 답변이 엄청 웃긴데. 심심한데 왜 일랜을 함? 일랜 하면 더 심심함. 광피 그만 멈춰. 어, 이전에도 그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광산 피케이라고 해서 비매너로 이제 유저를 죽이는 게 광피라고 불리죠. 전형적인 모습이네요. 진짜로 광산에서 다른 유저를 죽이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이게 수법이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유저를 지금 한 곳에 몰아두고 몬스터를 소환한 다음에 이 몬스터가 이 유저를 죽이게끔 하는 게 지금 이 광피의 현장인 것 같고, 오늘 너 죽고 나 죽어보자. 마을에서 피케이를 뜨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뭐야 저 빠끼리 이러고 있네. 사다리는 역시 깜찍 무늬 사다리 전국 둘둘둘둘 깜찍 사다리. 이게 뭐죠? 도박인가? 사다리 타기 도박 홍보하는 것 같아요. 이전에 제가 영상 올렸을 때도 도박 홍보하는 분들이 대놓고 있었죠. 어, 이런 태그 스크린샷에 대놓고 도박을 홍보하고 있는데 단속을 못 받고 있는 모습. 오랜만에 방문했습니다. 방금 쌩 지나간 거 봤어요? 역시 일랜시아다. 모든 사람이 디씨 코믹스의 플래시처럼 엄청나게 빨리 뛰어가는 게 기본인 세상이죠. 스피드핵으로. 지금 로그인하고 몇 초 만에 실망 안 시켜요. 아, 오랜만이네 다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종교적인 분이랑 스피드핵으로 가는 분이랑 핵 파는 사람이랑 고용상인 때리고 있는 사람, 그리고 옆에? 옆에는 창고용으로 대기하고 있는 마네킹 같은 캐릭터들. 이 화면 안에 그 일랜시아가 그냥 요약이 돼 있어요. 일랜시아의 지금 상황. 기대를 저버리잖아요. 접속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원하는 지금 모습 다 나왔어요. 와, 이건 뭔가요? 이분은 왜 얼굴이 없지? 채팅은 활발합니다. 게임에 남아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계속 열심히 하고 계시네. 순록 가죽을 제가 다섯 개를 갖고 있었거든요. 순록 가죽을 다 모아가지고 그 더블어택 배우기를 해볼 겁니다. 순록 가죽 노가다를 해볼 거예요. 순록 가죽 다섯 개 은행에서 다시 찾고요. 라스의 깃을 이용해서 에필로리아로 가겠습니다.
여긴 또 다들 뭐하고 있나? 에필로리아에서도 어김없이 핵을 광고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처길드 여기 들어가면은 인가요? 공통기술 중에 현재 배우실 수 있는 것은 더블 어택이라는 기술입니다. 이제 더블 어택을 배워볼 건데, 더블 어택을 배우고 싶다고쇼? 배울 자격은 되시는 것 같지만 제가 더블 어택을 가르쳐드리는 대신 저에게 순록가죽 이십 개만 구해다 주세요. 순록가죽 이십 개가 필요한데 제가 저번에 순록가죽 노가다가 힘들어서 포기한 게 순록가죽 다섯 개까지 모았을 때거든요. 여기서 열다섯 개를 더 얻어야 됩니다. 자, 여기 지겹도록 사냥한 곳인데 다시 사냥하러 왔어요. 자, 지금 창 어빌리티를 보면은 제가 십칠 점 이팔이거든요. 여기서 순록을 잡을 짬은 아닌데 순록 가죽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여기가 뭔가 명당인가봐요. 여기서 또 뭐 하고 있네. 뭔가 노가다를 하고 있어요. 지금 또. 저번 영상이 두 달 전인데 두 달 뒤에 찾아와도 뭔가 이런 거 하고 있네.
A few moments later.
가죽은 하나도 안 나오고 어빌리티만 늘었어요. 지금. 지금 여기 보이는 거 다 잡아도 순록 가죽 안 나올걸요? 야, 드디어 하나 나왔다. 야, 이제 여섯 개. 한 시간 해서 한 개 얻었습니다. 아씨, 무기 내고도 다 달아서 고치러 가야 되네요. 다시 나가줍니다.
Two hours later.
드디어 순록 가죽 열 개까지 모았습니다. 근데 앞으로 열 개를 더 모아야 돼요.
NANI?
어빌리티 이십까지 올렸는데 지금 순록 가죽은 여전히 여덟 개가 더 필요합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와! 진짜 마지막 나왔다. 아, 드디어 마지막 순록 가죽을 모아서 이십 개 모았습니다. 스킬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 한 노가다가 이 순록가죽 이십 개를 모으는 건데, 이 순록가죽 이십 개가 얼추 계산해보면 한 시간에 한 두 개 나옵니다. 한 시간 동안 순록만 사냥하면은 두 개가 나오는데 순수하게 순록가죽에만 쓰인 시간이 열 시간 되는 것 같아요. 메이플 스토리로 치면은 빅뱅 이전급 노가다인데 그 이상이다. 체감상으로는. 순록가죽을 다 구해오셨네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더블어택 기술을 배우셨습니다. 열 시간의 노가다를 거친 끝에 겨우 얻어낸 더블어택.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노란색이 빛나면서 일정 확률로 한 번에 두 번의 공격을 가한다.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두겠습니다. 근데 또 웃긴 게 있는데, 이 더블 어택을 원래는 엄연히 몬스터를 상대로 쓰는 스킬인데 웃기게도 유튜버로서 일랜시아를 체험하는 게 아니라 일랜시아를 그냥 원래 하려는 사람이었으면은 몬스터한테 더블 어택을 지금 쓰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일명 밥통작이라 그래서 이 에프피 있죠. 이 이게 음식을 먹으면 올라가는 게이지인데 이 에프피가 이 스킬을 쓸 때마다 숙련도가 올라서 이 에프피가 올라요. 몬스터랑 싸울 때 더블 어택을 쓰고 더블 어택 공격이 발동이 되면은 더블 어택 레벨이 올라버리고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이 에프피 오르는 속도가 더뎌지기 때문에 몬스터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마을 같은 데서 더블 어택만 계속 쓰는 노가다를 원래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노가다를 저는 할 이유가 없죠. 그냥 몬스터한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노가다를 해서 더블 어택을 배웠으니까 더블 어택이 얼마나 센지 또 실험을 해봐야 되잖아요. 이번에는 로렌시아로 왔는데 로렌시아 사냥터에 있는 그 골렘이 있다고 합니다. 골렘이 딱 제 어빌리티 수준에 딱 맞는 몬스터라고 하는데 그 골렘을 잡으러 로렌시아 남쪽으로 내려가면은 골렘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디로 가야 골렘이 나오는가? 알아보니까 남서쪽으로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이쪽. 무조건 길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 맵 끝으로 가면은 골렘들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다 더블 어택 써주고 더블 어택이 끝났는데 더블 어택 안 쓰고 때려볼게요. 더블 어택 안 쓰면 삼십육, 삼십팔 이렇게 나오는데 다시 더블 어택 써보고 사십육? 아직 모르겠는데. 오, 세지긴 세진다. 확실히 강력해집니다. 그래도, 그래도 확률적이긴 한데. 오, 야, 발동 확률이 그렇게 좋진 않네. 오, 구십이. 발동이 자주 되진 않지만 발동이 됐을 때 데미지는 강력합니다. 그래도 팔십팔. 이렇게 poking 안 하면은 얘네한테 그냥 다굴 맞고 죽기 때문에 적당히 잡고 도망가야겠습니다. 포션이 다 떨어졌네. 얘네가 포션 드랍을 좀 잘 안 해가지고. 오케이. 다시 로렌시아로 도망. 백 개 사주고. 아, 백 개 못 사나? 아, 템창이 꽉 차서 백 개를 못 사는구나. 오히려 과하게 산 것 같은. 사슴고기가 이제 몇 개 없기 때문에 식료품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건 먹는 게 아니라 요리를 해보는 거죠. 레시피를 보면은 참기름, 소금, 달걀 이렇게 세 개밖에 요구 안 하는 계란 후라이가 제일 간단하거든요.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걀 한 실패하는 것도 있으니까 삼십 개.
요리 성공. 아, 이거는 식재료는 개수가 중복이 되는데 달걀 후라이는 정작 중복이 안 되네요. 그러면은 전투 중에 전투하면서 요리를 해야겠네. 전투와 요리를 겸하는 쌍디가 되어야겠네. 지금 에프피 포인트가 영이거든요. 계란 후라이를 먹으면 얼마나 차는지 먹어볼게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 최대치 이상을 채워주는 것 같아요. 아마도 요리로 하-, 만든 거라. 그래서 전부 찬 것 같아요. 오. 오. 기술 쓰면서 하니까 사냥의 재미가 더블 어택이라서 그런지 두 배나 는 것 같네요. 자, 보-, 이거 보시면은 제가 원래 최초에는 기본 최대 에프피가 이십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기술을 계속 쓰다 보니까 이십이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에프피를 쓰는 기술을 쓰면은 이렇게 에프피 최대치가 오르는데, 원래는 밥통작이라는 거를 해서 이 최대 게이지를 먼저 올리고 사냥을 했다는 거죠. 달걀 후라이가 없-, 없어가지고 여기서 즉석으로 만듭니다. 만들어. 사냥과 요리를 동시에 하는 전투 요리사 만들어졌으면 먹어. 창 어빌리티 이십일 됐죠? 자, 에프피가 부족해요. 요리를 합니다. 즉석 요리. 몬스터 오기 전에 요리해야 됩니다. 요리 완료. 계란 후라이 먹어주고 창 다시 끼고 싸운다. 아, 이분이 내가 때려놓은 거 다 가져가 버리네. 킹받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열심히 때려놨는데. 오케이. 어, 멈춰. 학살 멈춰. <laughs> 나도 사냥 좀 하자. 와, 여기 뭐야. 매크로 작업장인가요? 어빌리티 매크로 작업 명소였어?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문구들 있죠. 나름 명언들입니다. 이거. 이거 다 메모해놓고 집에다 걸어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어빌리티 이십이까지 달성했습니다. 더블 어택을 사용해서 골렘을 여기까지 사냥해봤고요. 사냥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어, 이제는 뭘 할 거냐? 예, 티폰의 얘를 통해서 로렌시아 농장 여기로 갈 겁니다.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못 들어가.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일랜시아에는 육성 어빌리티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스타듀밸리 마냥 동물을 키우거나 식물을 재배하는 농사 어빌리티예요. 일랜시아가 다양한 직업군과 높은 자유도를 표방하는 게임인 만큼 놀랍게도 농사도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이게 그 농사를 하기 위해서는 육성 어빌리티를 여기서 배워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해결책을 지금 생각해봤는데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일단 마을로 다시 돌아갑니다. 순간이동 서비스 말고 차원이동 서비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알파 차원이라서 사람이 많은 거고 베타 차원 한번 가보면은 사람이 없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베타 차원으로 가면은 아까 막혀있던 농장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일랜시아 농장 가면은, 자, 저는 육성 어빌리티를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배우실래요? 예. 좋아요. 하지만 공짜는 안 돼요. 우리 농장의 가장 큰 적은 쥐입니다. 농작물을 갉아먹는 흰쥐를 열 마리만 잡아주실래요? 이제 흰쥐를 잡으면 됩니다. 그 흰쥐 잡는 곳이 여긴가? 구멍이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가집니다. 길이 있어요. 여긴가? 오케이. 들어왔다. 여기가 지굴이거든요? 여기 흰쥐 있다. 흰쥐는 한방컷이네. 피를 쓸 필요도 없는 몬스터였어요. 맵은 쓸데없이 넓은데 흰쥐 찾는 게 일이네요. 네 마리, 일곱 마리 다 잡으셨네요. 일 분만 있다가 다시 와주실래요? 육성에 관한 매뉴얼을 찾아볼게요. 육성 매뉴얼을 찾았어요. 가격은 천 갈라드. 당연히 사야지. 이게 육성 매뉴얼이고, 동물이나 식물을 육성하여 더 높은 단계로 만들거나 다른 아이템을 수확하는 어빌리티. 어빌리티 레벨과 단계에 따라 성공 확률이 달라진다. 이제 육성 어빌리티를 익혔대요. 감자 있거든요. 감자를 사볼게요. 감자 사보고, 예, 우물지기 얘가 있거든요. 물 다섯 개 얻었고, 얘한테 말을 걸면 물을 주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밭 같은 게 있는데 여기다 감자 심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자, 어, 누르니까 감자 이렇게 심어졌죠? 한 번 더 눌러봅시다. 여기 또 심어졌고, 육성을 눌러서 여기다 딱 클릭하면 어, 물 다섯 개로 주면은 감자 이 단계가 된다. 이거 누르면 되지 않을까요? 실패. 역시 일랜시아이기 때문에 물, 그냥 감자 물 주는 것도 실패가 가능하다. 여기다 줬나? 물 다섯 개 다시 얻고요. 실패, 또 실패. 우물이 다시 채워지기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일 분도 안 걸릴 거예요. 일 분을 기다려야 된다. 숫자로 받으면서 일 분씩 기다리면은 한세월이기 때문에 공략을 봤는데, 잡화상점을 가면은 물을 그냥 따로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물이 있네. 이거 물은 중첩이 되는 것 같으니까 물 다 사죠.
오, 이 단계 됐어요. 오케이. 오, 삼 단계. 바로 삼 단계 돼버렸고, 열 개 해서, 오케이. 무로 한 개는 뭐야? 어, 인터넷에 쳐서 알아보니까 무로가 광물인데 이 무로 한 개가 있어야 감자 열 개로 수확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이 무로를 캐기 위해서 광산으로 또 가겠습니다. 비료 느낌인 거죠? 바로 밑에 있다. 여기서 직접 무로를 캐도록 하겠습니다. 탐색하고 발굴하는 게 엄청나게 어렵기 때문에 무로 하나를 얻기가 엄청 어려워요.
A few moments later.
아, 수많은 발굴 실패 끝에 드디어 얻은 무로. 이거 하나 있다고 안심하면 안 되는 게 이 무로 주는 것조차도 실패할 수 있는 게 일랜시아이기 때문에 한 무로 한 세 개 정도는 더 가지고 가겠습니다. 북으로 한 걸음? 이런 것도 뜨네. 북으로 한 걸음, 서로 한 걸음, 북 한 걸음, 서로 한 걸음. 파시리온을 획득했네? 내가 원하는 건 무로인데? 어허. 이 물건을 발굴하기에는 능력이 부족하다. 파시리온을 또 얻어버렸네요. 그냥 무로 세 개까지 얻는 건 포기하도록 하고 이 두 개 안에 해결이 될 수 있도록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되길 바라며. 와, 아니나 다를까 실패가 뜹니다. 미쳤다 이거. 제발 이제 수확하게 해줘. 너무 고통스러워. 한 번에 끝내자잉. 응? 내 거 왜 먹었어? 실패 메시지도 안 뜨고 왜 내 거 먹었니? 물 열 개를 한번 줘볼게요 그럼. 오 단계가 됐는데 오락실에 동전 나왔는데 게임은 시작 안 되고 동전 먹은 거 마냥 무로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이 감자 오 단계로 수확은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냥 예쁘게 꽃만 피어있는 걸로. 자, 이제는 암탉을 키워보죠. 언덕 올라가면요. 어? 북으로 한 걸음? 무슨 몽골리안 데스웜 잡나? 뭐 개지렁이 잡는데 한 살 걸려. 한 열 개씩 주지. 이렇게 한 개씩 줍니까? 쪼잔하게. 개지렁이 두 개 필요. 하나만 더 해보자.
A few moments later.
겨우겨우 해서 개지렁이 하나 더 얻어서 지금 두 개 얻었거든요. 지금 이 앞에 있는 씨암탉한테 먹여볼게요. 갑니다. 아씨. 자, 일랜시아 육성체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노가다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개지렁이 캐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지금. 딸기, 딸기, 체리 이런 거 차라리 이런 거는 팔잖아요. 이런 거 한번 먹여볼까? 개지렁이를 캘 때가 아니고. 뭐야 여기. 이 사람 뭐죠? 이 사람 뭐야? 왜 따라와? 네? 왜죠? <laughs> 응?
이리 들어오라길래 갔더니 아무도 없었다. 뭐야, 또 봤어. 그럼 뭐야? 뭐죠? 따라가면 광피할 것 같은데. 하프 없습니다. 뉴비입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잠깐 찍먹하는 중입니다. 어빌 노가다가 심각하게 하긴 한데 게임 자체는 잘 만든. 방금 농장에서 감자 키우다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농장 입구가 막혀 있어서 배 타러 왔습니다. 동물의 농장에서 노는 건 피해서 괜찮습니다. 돈 주신 거. <laughs> 네. 토종돼지 길들여 보죠. 배찌렁이보다 훨씬 쉽네. 돼지야, 좋은 말 할 때 그냥 먹어. 어허, 이 녀석 먹을 거를 주는데 거부하는 돼지가 어딨니? 너 돼지 맞아? 오케이, 이 단계. 제 돼지가 됐어요. 얘가 이제 움직이진 않는구나. 체리 네 개 먹여본다 이 말이야. 체리는 더 이상 없으니까 돼지는 일 단계에서 만족하고 딸기 먹는 사슴을 찾아가지고 사슴한테 또 먹여보죠. 딸기를 몇 개나 먹는 거니? 실패 멈춰. 오, 됐다. 나의 사슴이 되었구나. 오, 됐어. 삼 단계입니다. 이제 딸기 열 개.
아니 딸기 열 개 이거 받아 먹어놓고 실패도 안 뜨면서 뭐하는 짓이야 이게. 이게 일랜시아 특유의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상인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한정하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딸기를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키우던 사슴도 더 이상 사육을 진행할 수가 없다. 그렇게 결론이 나버리네요. 이렇게 해서 일랜시아의 재방문이 끝났습니다. 로그인 하자마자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죠. 이전처럼 아주 다양한 인간 군상들을 즉시 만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일랜시아 특유의 숙련도 시스템 때문에 당장 감자에 물을 주는 일조차도 어빌리티 숙련도에 따라 확률이 갈렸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 과정이 필연적으로 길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엄청난 노가다와 게임의 업데이트가 없다는 점을 견딜 수만 있다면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게임이 일랜시아가 아닌가 다시 생각해봅니다. 어, 막바지에 고인물분한테 훈훈한 지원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돈을 받아놓고 빤스런하면 도리가 아닌 것 같으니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일랜시아를 재방문해서 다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